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글의 자음자와 모음자 팔 차시 자음, 기역과 키읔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본 저작물은 초등학생을 위한 표준 한국어를 이용하였으며 해당 저작물은 국립국어원 한국어교수학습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표준한국어 삼십이 쪽, 삼십삼 쪽과 익힘책 이십사 쪽, 이십오 쪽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모음으로 이루어진 낱말을 배웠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자음, 기역과 키읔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자음자, 기역과 키역, 키읔을 읽고 쓸 수 있다입니다. 표준한국어 삼십이 쪽입니다. 일. 기역과 키읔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 그림을 보면 여자가 무언가를 들고 곤충을 바라보면서 깜짝 놀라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배울 단어는 어떤 것들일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지금 보이는 거미입니다. 여러분들 거미가 무엇인지 아나요? 혹시 밖에 돌아다니거나 할 때에 어딘가의 구석에 거미줄이 쳐져 있는 걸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이 거미줄을 만드는 동물이 바로 거미입니다. 거미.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자음 기역이 들어가 있죠. 다음 단어입니다. 깜짝 놀라하며 바라보고 있는 여자가 들고 있는 이것. 이건 바로 커피입니다. 어른들이 많이 마시죠? 주변에서 아마 많이 봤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자음 키읔이 들어가 있네요. 마지막으로 여자가 신고 있는 신발, 구두입니다. 이 구두는 신발 중에서도 가죽 재질로 되어 있는 형식적인 자리에 많이 신고 다니는 신발입니다. 두 번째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아이와 한 어른이 서 있는데요. 아마 엄마와 딸로 추정이 됩니다. 보면 마치 무언가 재고 싶어 하는 것처럼 한 아이가 손을 들고 있는데요. 우리가 여기에서 배울 수 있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가 배울 단어는 키입니다. 얼마나 큰지 이야기할 때 너는 키가 얼마니? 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에 보면 발끝에서부터 머리 끝까지 직선으로 그었을 때 얼마나 되는지를 재는 것이 키입니다. 두 번째로 여자아이가 자신의 신체 중 일부를 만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숨 쉴 때 사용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할까요? 한국어로는 코라고 합니다. 코. 이 코에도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자음 키역이 들어가 있죠. 그렇다면 기역과 키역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역입니다.
그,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원래 자음은 이 자체만으로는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조합법을 배울 때 이 자체의 소리를 모음 으와 결합하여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역의 소리는 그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금 본 화면은 기역에서 키읔으로 어떻게 바뀌는지를 본 겁니다. 보면 기본이 기역이고요. 이 기역에 추가 획을 그어서 자음 키읔이 됩니다. 이 키읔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크, 크,
네, 아까는 그라고 했었는데 키역, 키읔은 크라고 합니다. 소리가 뭔가 다르죠? 비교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 크, 크,
구별이 되나요? 얼마나 구별할 수 있는지 삼십삼 쪽 이 번 들어봅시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인데요. 일단 가, 카, 과연 구별할 수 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가입니다.
가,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다음은 이 번 카입니다.
카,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
가, 카. 가보다는 강하게 소리를 내게 되죠. 카, 가, 카. 비슷한 듯 하지만 얼마나 세게 발음을 하냐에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삼. 읽어봅시다를 보면 여기 기역이 나와 있는데 아, 야, 어, 여, 이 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자음 기역의 오른쪽에 붙는 거예요. 그런데 녹색을 보면 이 녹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모음들 있죠? 오, 요, 우, 유, 으. 이 모음들은 이 파란색 위치가 아닌 이 녹색 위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단어를 조합을 하면 다음과 같이 되죠. 한번 읽어볼게요.
가, 갸, 거, 겨, 기, 고, 교, 구, 규, 그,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가, 갸, 거, 겨, 기, 고, 교, 구, 규, 그,
어떻게 소리가 나게 되는지 잘 알게 되었나요? 그럼 다음은 키읔을 볼게요. 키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음의 위치는 자음이 달라진다고 해서 바뀌지 않아요. 이 하늘색, 파란색 계열에 있는 이 모음들은 아, 야, 어, 여, 이는 항상 자음의 오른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녹색 박스에 있는 오, 요, 우, 유, 으 이 모음들은 이 녹색의 위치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단어가 조합이 되면 다음과 같은 글자가 됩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 캬, 커, 켜, 키, 고, 교, 쿠, 큐, 크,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 캬, 커, 켜, 키, 고, 교, 쿠, 큐, 크,
네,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 알겠죠? 다음은 사 번입니다.
써봅시다. 오늘은 가, 카, 고를 어떻게 쓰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의 경우에는 왼쪽에 나와 있는 기역을 먼저 쓰도록 합니다. 한 번에 이어서 쓰는데 끊어서 쓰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두 번째로는 위에서 아래로 길게 획을 긋습니다. 다음은 짧은 중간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획을 긋습니다. 이렇게 그으면 가자가 완성이 됩니다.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아이고, 다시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와서 이렇게 이어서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쓰면 글자 가가 완성이 됩니다. 다음은 카입니다. 카도 가 쓰는 것과 마찬가지로 먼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다가 대각선 방향으로 밑으로 내립니다. 다음은 두 번째 가운데 중간 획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긋습니다. 다음은 위에서 아래로 길게 획을 그은 다음에 가운데에서 왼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짧게 가로 획을 그으면 카 글자가 됩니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쓰는 것과 똑같이 위, 제일 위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왔다가 대각선을 밑으로 내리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획을 그어줍니다. 다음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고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으면 카자가 됩니다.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잡고 왼쪽에서 오른쪽 이어서 뛰지 않고 바로 대각선 아래로 내려오고요. 중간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선을 긋고 위에서 아래로 길게 획을 그은 다음에 가운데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선을 그으면 카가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고입니다. 자, 고도 마찬가지로 항상 자음 기역을 쓸 때에는 이어서 쓰도록 합니다. 이어서 이렇게 꺾어서 쓰고요. 다음엔 세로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 쓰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쓰면 고자가 완성이 됩니다. 선생님과 함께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자음 기역은 이어서 쓰도록 합니다. 다음 가운데 있는 부분에서 위에서 아래로 그은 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으면 고자가 됩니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끊지 않고 이어서 밑으로, 가운데 위에서 아래로 그은 다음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으면 고자가 됩니다. 오 번입니다. 선생님께서 들려주시는 글자를 만들어 봅시다 했는데요. 이 활동에는 자모카드가 필요합니다. 네, 뒤에 부록에 있는 자모카드를 활용을 해서 선생님이 어떤 글자를 말을 하는지 잘 듣고 그 글자를 한번 만들어 봅니다. 자, 문제는 총 세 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쿄, 일 번 쿄. 네, 쿄는 어떤 글자일까요? 다 만들어 봤나요? 쿄는 이겁니다. 쿄. 이렇게 완성을 했다면 잘 한 겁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이 번 갸, 이 번 갸. 다 만들었나요? 어떤 글자일까요? 정답은 이 글자입니다. 갸. 네, 마지막 문제입니다. 삼 번 켜, 삼 번 켜. 어떤 글자가 정답일까요? 정답은 이겁니다.
자, 익힘책을 펼 텐데요. 페이지 이십오 쪽입니다. 이십오 쪽에 보면 연결해 봅시다, 써봅시다가 나와 있는데요. 선생님과 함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면 먼저 그림과 낱말을 이어줘야 되는데요. 이 곤충을 뭐라고 했죠? 거미라고 했죠? 거미. 이렇게 선을 그어주면 되겠네요. 다음은 이 신발은 뭐라고 했죠? 구두. 다음 사람이 얼마나 긴지를 재는 것은 키. 마지막으로 냄새를 맡는 신체 부위는 코. 자, 답을 완성을 하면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치에 맞게 쓰는 거예요. 구자는 이렇게 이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아래로 내리고, 자, 다시 두자는 하나, 둘, 셋, 넷. 구두 이렇게 되겠죠. 키, 기역 쓰듯이 똑같이 가운데 그어주고 하나. 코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거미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자음 기역과 키읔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자음, 니은, 디귿, 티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